세계 최고의 극한 직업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나라도 구해야죠. 돈도 벌어야죠. 농사도 지어야죠. 이보다 극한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민주주의를 우리 손으로 지켜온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윤석열을 체포하지 않고서는 국정 안정도 민생회복도 되지 않는다고 많은 국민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힘과 국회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왜 내란범에게 산소호흡기를 다시 씌워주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왜 내란 세력들이 또다시 이렇게 자신의 과오를 돌아보지 않고 준동하게 만드는 것입니까? 우리는 부끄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식민지 부역자들을 청산하지 못해서 그들은 그 기나긴 생명을 이어왔습니다. 군사독재 정권 시절 정권은 끌어냈지만 군사정권에 부역한 그자들을 단죄하지 못해서 그들의 그 질긴 생명들을 여기까지 가져왔습니다. 이제 또다시 국민에게 총뿌리를 거두고 국회와 선관위 헌법기관을 무력으로 점령하려고 했던 자를 단죄하지 못한다면 그 세력들의 그 끈질긴 생명이 또 우리 사회를 어떻게 망가뜨릴지 모른다고 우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민주노총에게 국민들이 묻고 있습니다. 그 부끄러운 역사를 국민에게 총뿌리를 거는 이 윤석열과 내란 세력을 단죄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들 아이들이 부모 세대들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우리들에게 넘겨주겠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부끄러운 삶을 살지 맙시다. 더 이상 지긋지긋한 이 반역의 역사를 이어가지 맙시다. 오늘 비록 우리들의 몸은 고될 수 있지만 우리들의 정신과 의지는 더 뜨겁게, 더 단호하게 단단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세력 단죄를 위해 투쟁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더 뜨거운 용기를 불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그런 마음으로 자랑스럽게 투쟁합시다. 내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후회 없도록 다 던져서 투쟁합시다. 전국의 윤석열 체포 구속을, 내란 세력 단죄를 요구하는 국민들이 오늘 이 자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랑스럽게 웃으면서 승리하는 투쟁 만들어갑시다. 투쟁!
투쟁! 고맙습니다.
민주노총스럽다가 자랑스럽다라는 단어로 등치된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말 안 들으면은 민주노총 불러온다, 요래한답니다. 맞습니까? 오늘 저녁에 많이 추울 낀데 내일 해가 뜨기 전까지 윤석열 체포할 결심 되셨습니까? 이제 해가 지면 2030 운봉 동지들이 우리의 곁으로 달려올 것입니다. 맞습니까? 이제 윤석열은 체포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맞습니까?
살짝 살짝 뛰어볼까요? 몸 좀 풀리게.
숨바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감옥으로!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감옥으로! 공수처는, 아, 죄송합니다. 경호처는 비켜라! 윤석열을 체포하라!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위로 아래로 해볼까요?
끝나는 날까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그대 곁에 있겠어요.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감옥으로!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감옥으로! 함성! 하나, 둘, 셋! 와! 네, 이제 몸이 후끈 좀 달아오르셨습니까? 한 곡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체포하라! 자, 뜁시다! 몸 풀리게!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감방으로! 파도타기 한번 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 와! 윤석열을 체포하라!
세상에 도전하는 게 외로울지라도 함께해 줄 우정을 믿고 있어.
윤석열을 깜빵으로! 내일도 체포하자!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깜빵으로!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네, 뜨거운 함성 하나, 둘, 셋! 와! 네, 윤석열이 등골이 오싹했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을 깜빵으로!
네, 윤석열이를 깜빵으로! 석열이를 깜빵으로!
정치.
Barosseum.